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찬영입니다 오늘 오늘은 뭐지 오늘은 오늘도 돌아온 정찬영입니다 오늘 오늘 할 게임은 어 뭐지 피아노 스타일입니다 플레이 关系。還 우아라자 돈을 얻은 자 최고 기록 기록을 얻었습니다. Happy birthday to you, happy birthday to you, happy birthday to you, to you. 자 이거 제가 돈을 탈해버렸는데요. 이게 레슨 할때 하면 좋대요. <laughs> 자, 다른 블레이드 <laughs> 있는데요. 다른 블레이드 어떻게 했지? 일단 이거 아 여기 있다. 응? 음. 아. 자, 새벽이 에요 오호. 눈이 좀 어우.. Oh, 이게.. Yeah. 근데 짜증나긴 나요 아, 짜증나.. 아 짜증나.. 오늘은 여기까지